장 건강에 이상이 생긴다면 갑작스런 체중 증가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장 건강에 이상이 있을 때 나타나는 안 좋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평소 복통이나 복부 팽만 증상이 잦다면 장이 위험 신호를 보내는 것이에요. 복부 팽만은 배에 가스가 가득 차 복부가 팽창된 느낌을 말하는데요. 복부 팽만이 지속되면 윗배가 부어올라 소화활동에 방해를 받을 수 있어요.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얼굴에 울긋불긋 트러블이 나기도 한다고 해요. 체내에 불필요한 독소가 장 기능 저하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몸에 쌓여 면역 기능이 저하되고 그 결과 피부 트러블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해요. 장 건강이 좋지 않다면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 균형이 깨지게 되고 이로 인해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이 유발될 수 있다고 해요. 중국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은 신경계, 내분비계, 면역계에 영향을 주며 그 균형이 깨진다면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해요. 전 인구의 5에서 20% 정도가 겪을 만큼 흔한 질환인 변비도 장 건강과 관련이 있죠. 신체활동 감소와 당뇨병에 따른 서행성 변비는 주의가 필요해요. 노인성 변비라고도 불리는데 장폐색증 같은 합병증이 발병할 수도 있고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어 특별한 주의가 필요해요.